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2025년도 2월 21일자 오늘 함께 하실 내용은요. 자, 바로 트론 밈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앞으로 이 트론 밈코인들의 트렌드가 다시 한번 생겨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트론 밈코인들이 상승을 했을 때, 자, 또한 트론 밈코인들의 트렌드가 생겨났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집을 해 두셔야 되는 트론 밈코인 3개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현재 트론 밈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것이고요. 자, 또한 트론의 창립자죠. 저스틴 선이 현재 트위터에서 엄청난 암시적인 암묵적인 게시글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해당 저스틴 선의 트위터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이 트론 밈코인들이 상승하기 전에 매집을 해 두셔야 되는 트론 밈코인 3개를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 이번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밈코인은 뭡니까 여러분들? 발빠른 정보죠. 이런 발빠른 정보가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밈대장TV 유튜브 채널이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트론 밈코인 상승 신호부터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은 썬펌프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론 밈코인 생성 플랫폼이죠. 2024년도 8월 달에 런칭이 됐고요. 해당 8월 달에 이 썬펌프가 오픈이 되고 나서 트론 밈코인들의 트렌드가 한번 생겨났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발적인 상승분이 있었던 만큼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가 지나가면서 이 트론 밈코인들이 하락분을 면치 못했는데요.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 트론 밈코인들의 상승세가 예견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집중을 좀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현재 트론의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암시를 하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바로 트론의 창립자, 후비의 창립자, 비트토렌트의 창립자인 이 저스틴 선, 중국의 백만장자죠, 여러분들. 자, 팔로워만 봐도 약 370만 명의 팔로워가 있는 엄청난 인플루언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저스틴 선이요, 현재 이 트론의 밈코인을 다시 부활을 시키기 위해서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이 저스틴 선의 빌드업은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바로 2월 20일이에요. 트론의 밈이라 그래서 해당 게시글을 올려놓고 댓글 보이시죠, 여러분들? 815개가 넘는 댓글이 달릴 만큼 현재 트론 밈코인에 많은 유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그냥 트론에 올라타세요 라는 트위터 게시글을 올려놨는데요.
해당 게시글에 태그를 달아놨습니다. 이 게시글이 뭐냐면은요, 고래경보라 그래서 약 10억 개가 넘는 USDT가 입금이 됐다. 어디서? 트론 블록체인에서 입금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억 개 USDT는요, 여러분들 하나로 약 1조 정도 됩니다. 엄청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밈온 트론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밈코인, 트론의 밈코인이 강력하게 상승을 예견을 하고 있다라고 오늘이에요. 오늘 10시간 전에 해당 게시글을 올려놓고 나서 여러분들 댓글 보이시죠? 약 522개 폭발적인 댓글이 달릴 만큼 현재 트론 밈코인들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다시 한번 트론 밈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이 저스틴 선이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10억 개의 USDT 관련된 이슈를 만들어내고 나서 10시간 전에 게시글이 하나 더 올라오는데요. 자, 2억 달러는 쉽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 USDT 데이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200 밀리언의 USDT를 입금을 해놨다는 계좌를 오픈을 했어요. 자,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계속합시다 라고 해서 자금을 인증을 하고 있다. 자, 이 자금이 여러분들 만약에 트론의 밈코인으로 들어온다, 혹은 트론 밈코인을 상승시키기 위한 마케팅 목적으로 자금이 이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트론 밈코인의 트렌드가 생겨날 것이고요. 엄청난 자금이 트론 밈코인들로 몰려올 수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직은요 여러분들, 자, 해당 게시글이 올라오고 나서요. 자, 트론 밈코인 중 시총 1위죠. 이 썬도그코인 보이시죠 여러분들? 썬도그코인 가격이 자, 0.07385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했었던 이 썬도그 코인이 계속해서 하락분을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저스틴 선 말 한마디에 엄청난 매수 볼륨이 지금 이 썬도그 코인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점 대비해서 현재까지 자, 약 152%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앞으로 완벽하게 추세 전환을 했다, 완벽한 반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계속해서 상승 전환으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상승 곡선을 탈 수 있는 밈코인이 바로 첫 번째 이 썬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트론 밈코인 중에 가장 순위가 높은 코인이고요. 이 썬펌프가 오픈이 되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있었고 현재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는 밈코인이 바로 이 썬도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론의 대표적인 강아지 밈코인 시총 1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이 앞으로 트론 밈코인이 상승하기 전에 매집을 해 두셔야 되는 1순위 코인이 바로 이 썬도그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코인원 가셔가지고 매입을 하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썬도그 코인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152%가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당 21이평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요. 본 라인이죠 여러분들. 0.06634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고 지지를 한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상승 곡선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영상 처음 시청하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이 썬도그 코인 여러분들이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진입 구간을 다시 잡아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새롭게 현재 실시간으로 2월 21일 오전인데요. 여러분들 오후 기점에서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진입 구간, 입절 구간 잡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해당 정보 확인하시고 진입하시길 여러분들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냥 지금 진입하시게 되면은 물리실 수도 있어요. 자, 해당 라인까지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버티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물리지 않고 진입할 수 있는 구간 확인하시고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은요. 자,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습니다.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고 문의란이 나오시면은요, 해당 문의란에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구독자분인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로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또한 유료방 아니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수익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추천 밈코인은요, 여러분들 이 불코인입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트론 불코인이라 그래서 두 가지의 불코인이 있는데 해당 코인 마찬가지로 자, 1번 코인이 있고요, 2번 불코인이 있어요. 자, 그런데 두 개 다 골드 배지를 받은 공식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중에 시총이 가장 높은 코인을 보시면은요, 자, 두 번째 추천 밈코인은요, 바로 트론 불코인입니다. 황소라 그래서 현재 트론 기반의 화폐 유기를 달리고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현재 31% 정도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총 같은 경우에는 약 700만 달러 정도 시총 형성이 되어 있고요. 홀더 같은 경우에는 14,000명 정도가 이 트론 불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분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난 양봉이 나올 만큼 큰 상승을 했던 코인이에요. 자, 그런데 자, 현재 트론 기반의 밈코인 트렌드가 지나가면서 해당 상승분을 고스란히 다 반납을 하고요. 완벽하게 조정이 된 그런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러그 아니냐, 뭐 운영 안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요. 자, 트위터를 들어가 보시면은 계속해서 현재 커뮤니티 형성을 하고 트위터 게시글이 올라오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론의 마스코트 코인입니다. 대표적인 트론의 마스코트 코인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트론 밈코인의 트렌드가 생겨났을 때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트론 기반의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역시나 저스틴 선을 언급을 하고 있고요. 자, 또한 보시면은 해당 트위터에서도요, 트론 밈 시즌2가 시작이 된다, 6시간 전에 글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스틴 선의 언급과 함께 앞으로 트론 코인이 다시 한번 트렌드를 이끌 것이다 라는 게시글을 이 트론 불 트위터에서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밈코인 저점에서 지금 완벽하게 조정이 되고 바닥 구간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차트를 보셔도요, 바닥 구간을 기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상승을 했던 모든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고 완벽하게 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런 바닥 구간일 때 매입하셔가지고요, 이와 같은 양봉 나왔을 때 팔고 나오는 방식으로 트레이딩을 하셔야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요. 소액으로 진입해 볼 만한 그 밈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세 번째 트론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자, 현재 이 트론 기반의 밈코인 상승을 가장 먼저 반영을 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분이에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500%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는 밈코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아직 극초기입니다. 자, 시총이 현재 2천만 달러 이상의 시총이 넘어갈 만큼 큰 폭으로 상승을 좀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펀더멘탈도 굉장히 좋고요. 트론 밈코인 1위가 썬도코인이죠 여러분들. 앞으로 트론 밈코인 시총 1위가 해당 코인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코인에 대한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바로 해당 코인 정보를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제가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야 되는지, 또한 어떻게 매입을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매입 방법까지 진입 구간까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해당 정보 보시고 빠르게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2월 21일자 트론 밈코인 top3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앞으로 트론 밈코인들이 다시 한번 불장이 시작이 되는지 또한 트렌드가 형성이 되는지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밈대장이 하는 얘기가 그냥 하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상승을 하는지 앞으로 2, 3일 아니면은 여러분들 답이 나오니까요. 해당 2, 3일 안에 트론 밈코인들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오늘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렸던 트론 밈코인 한 가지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트론 기반의 밈코인 1위 썬도코인 시총을 넘어서 시총 1위를 달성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밈코인이라는 거 지금도 저점입니다. 여러분들 해당 코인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상세하게 해당 정보도 올려놨으니까요. 정보 보시고 바로 진입 구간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